안녕하십니까. 소설가 오관운입니다. 제가 운영하는 책방을 이동 도서관으로 만들어서 전국을 순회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이천이십오 청산도 슬로 걷기 축제를 한다 하여 완도 청산도에 왔습니다. 슬로 걷기답게 천천히 걸으며 구경 한번 해볼까요? 지금 이곳은 서편제 영화 촬영지로, 그리고 봄의 왈츠 드라마 세트장이 있었던 곳입니다. 무엇보다도 이곳은 유채꽃이 유명한 곳이죠. 참 아름답습니다. <laughs> 말을 천천히 하니까 힘이 없네요. 하지만 음, 슬로 걷기답게 천천히 감상을 해봅시다. 언덕 아래의 바닷가 풍경이 참 아름답습니다. 아직 유채꽃이 절정이 아니고요. 아마 다음 주에 절정이 될 것 같습니다. 저쪽 언덕 위에 이곳이 봄의 왈츠 드라마 세트장이었습니다. 멀리 언덕 위에 있네요. 그리고 이쪽 그 언덕길, 이곳이 서편제에 나오는 길인 것 같습니다. 참 아름답습니다. 이곳은 유명 관광지를 순회할 수 있는 그러한 버스가, 무료 버스가 운행되고 있습니다. 이곳에 오셔서 버스를 타면은 목적지마다 이렇게 관광지에 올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곳에 이동 도서관을 만들어서 책을 무료로 주면서 또한 독서 토론도 하고, 음, 길 안내도 하고 참 여유로운 그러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오늘은 어떤 분이 저에게 아내가 사별한 지 삼 년이 됐는데 그 추억을 책으로 만들고 싶다고 해서 제가 그런 분들을 많이 만나서 자기 삶을 책으로 엮고 싶다고 해서 내 인생 소설 만들기라는 책을 만들고 있다고 했습니다. 빨리 바다가 보이네요. 참 아름답습니다. 이곳이 일박 이일 촬영지라고 합니다. 멋지죠? 이곳은 신흥리 풀등해수욕장이라고 합니다. 다음에 또 소식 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